자, 도지 홀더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십일 일 새벽 조용히 움직이던 도지가 갑자기 십삼 퍼센트 급등세를 보였죠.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트위터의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이 된다는 찌라시 때문인데요. 트위터죠. X를 통해 payment가 개설된 것이 확인됐기 때문이다. 트위터의 X payment, 즉 결제 시스템을 하기 위해 준비 중인 단계로 보여지는 채널이 개설이 된 거죠. 이에 따라 머스크가 대표적인 도지코인 예찰론자로 이 결제 시스템 구축을 도지코인으로 하지 않겠냐는 게 확산이 되면서 이렇게 급등세가 나온 겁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기 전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이 이십일 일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다가 아홉 시 기점으로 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나 싶더니 다시 한번 음동으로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십일 일에 도지코인이 갑자기 이렇게 급등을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트위터에서 결제 계정이 오픈되면서 도지코인이 이 트위터 시스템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냐, 이런 기대감으로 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다가 지금 현재 이, 삼 퍼센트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도지코인은 모두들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다거나 도지코인에 관련된 뉴스만 나오게 되면 한 번씩 엄청나게 급등세가 나오잖아요. 자, 그럼 이번 상승은 유의미한가? 도지코인의 결제 계정이 오픈되면서 정말 보셔야 할 현실 가능성 있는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엑스페이먼츠 계정을 개설했다는 거는 예전부터 머스크가 얘기했던 금융거래 쪽으로 한 발짝을 내딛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의견 말씀드려보자면은 이번 이티에프 승인도 어느 정도 상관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 게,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거는 현물, 즉 화폐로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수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난 지금 머스크가 그렇게 찬양하는 도지코인도 이티에프 승인을 생각해 볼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려면은 금융거래 쪽으로 계속해서 밀고 나가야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엑스페이먼츠 계절이 개설되면서 도지코인과 잠재적 협업에 대한 추측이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위터의 계획은 금융거래를 포함한 다양한 서비스를 함께 아울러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탈바꿈을 하는 게 최종 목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도지코인이 결제 payment를 사용할 수 있냐 없냐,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모두들 아시는 일론 머스크의 성향상 결국엔 도지코인이 payment에 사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처음부터 도지코인을 payment로 바로 가능을 한다, 이런 건 좀 현실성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다른 어플리케이션처럼 이런 기타 페이 시스템이 확실하게 적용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단계가 도지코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그리고 트위터 로고 자체를 도지로 바꿨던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앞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 어느 씨이오가 이렇게 장난스럽게 회사를 운영을 하겠어요. 이 장난스러움에도 사실 모든 계산이 들어가 있는 거겠지만 이 머스크는 원래부터 비트코인보다 도지코인을 훨씬 더 오래 높게 평가하고 있었죠. 왜냐하면 비트코인보다 수수료도 더 저렴하고요. transaction 처리 속도도 도지코인이 월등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과거로부터 도지코인에 대한 찬양을 보여줘 왔던 거고요. 이미 머스크 본인이 그렇게 홍보를 해놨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이한 효과는 상당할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상승에서 보셨다시피 뭐 이런 채널 개설만으로도 십삼 퍼센트가 가볍게 올랐고 기사 한 줄에도 급등을 하는 이 도지코인, 도대체 언제가 저점이고 언제가 매수 타점이냐, 뭐 이렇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현물 승인 날짜는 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이거든요. 사 개월 뒤입니다. 이 뒤로 선례가 있기 때문에 가볍게 간다고 가정을 하면 빠르면 유월, 늦어도 팔월 안으로는 승인 기사가 나올 거고요. 찌라시가 들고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뭐 그렇게 되면은 최소 오월 달부터는 상승이 나올 거고요. 지금 뭐 일 달러 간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날이 멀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월이면은 사 개월이나 남았는데 그 전까지는 우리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사 개월이란 시간은 생각보다 긴 시간이거든요. 하루에 천만 원씩만 일 퍼센트씩 수익을 본다고 가정했을 때 복리로 따져보면 자, 백이십 일이고요. 일 퍼센트씩 총 수익은 이천삼백만 원, 최종 금액은 삼천삼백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 사 개월이면 총 무려 삼천삼백만 원이 만들어진 시간이거든요. 지금 천만 원 그대로 주셨다가 불장에 매수해서 수익을 보는 거랑 이렇게 자금 삼천만 원까지 만드셔가지고 삼천만 원으로 불장에 수익 보는 거랑 체감상으로는 엄청난 차이가 날 거고요. 그만큼 여유도 달라질 겁니다. 근데 지금 업비트 화면만 보시더라도 솔직히 뭐 내리기만 하고 사실 뭐 다 파란불이잖아요. 뭘 사야 할지 모르겠잖아요. 뭐 이티에프 승인 났다고 해서 매수라도 했더니 손실만 보고 있고 참 어렵습니다, 시장이 사실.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다 끝나고, 다 상승장 끝나고 기대감 없이 재료 없이 다 끝난 뒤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게 지금 제가 들어가 있는 매수 종목인데요. 저는 현재 이때 들어갔고요. 지금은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뭘 어떻게 보고 들어갔느냐, 저희 정보분석팀에서 정말 어렵게 구해온 정보고요. 이게 러시아로 된 장문의 문서인데 관련 내용 요약해서 직역해드리면, 작업은 이월에 시작될 예정이다. 완성은 칠 일 이내, 전망은 삼십 배 성장. 그러니까 이월 달에 칠 일 내로 삼십 배 성장한다는 겁니다. 삼십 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내용인데, 지금 현재도 서서히 오르고 있고요. 제가 모든 정보를 그냥 유튜브에서 오픈하면 좋겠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게 되면은 차트도 꼬일 뿐더러 그렇게 되면은 세력들이 이제 개미 털려고 조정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유료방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되팔아 버릴 수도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 다 오픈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께만 바로 보이는 칠오사일 공삼사육 공일공 칠오사일 공삼사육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릴 거고요. 어떻게 대응하고 이월 달까지 시드 늘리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게 사실 이월 달에 뭐 그때 보내야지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도 서서히 오르고 있고요. 그때 들어가면 이미 다 올랐을 때 세력들 설거지하는 꼴만 되는 겁니다. 지금 잡아야지만 그나마 무릎에 잡는 거고요. 백만 원 들어가셔가지고 삼십 배만 올라도 삼천만 원이죠. 이런 식으로 시드 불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시드 불려서 오월 달에 도지코인 상승 주려고 할 때 그때 들어가셔서 큰 수익 보셔야죠. 사월에는 반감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에선 오픈하기는 어렵고요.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사오일 공삼사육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종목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